엄마 나왔어.
어머 데이야.
어, 이모 어쩐 일이세요?
그냥 놀러 왔지.
잠깐만, 이모가 왔다는 건?
우와. 형, 나 이거 받으러 왔어.
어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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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모.
그래, 이거 줘.
아우 샤!
이모가 결투를 신청했습니다. 고마워.
고마해라. 마이 뜯겼다 아이가.
이 장난감이 가지고 싶다잖아.
나 가지고 장난하지 마세요.
아니, 하나밖에 없는 조카잖아.
하나밖에 없는 내 물건이잖아.
형은 이제 안 쓰잖아. 그래, 너 이제 안 쓰잖아.
이런 내가 너무 안쓰럽잖아.
형 쪼잔해. 그래, 너 너무 치사하다.
쪼잔하고 치사하고 뭐 그냥 쪼사불라이.
아, 그냥 줘. 아들 빨리 가지고 가자. 아싸, 내 거다.
아, 그래요. 뭐 가지세요.
언니, 우리 갈게. 어, 그래. 자, 우리 금쪽이 용돈.
Oh yeah.
아, 고마워 언니. 갈게.
어, 얘 어디가? 우리 아들한테도 용돈 줘야지.
어, 그래. 자, 만원.
우리 아들이 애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인데 십만 원은 줘야지. 어, 그래. 자, 십만 원.
우와, 이만 원짜리 뜯기고 십만 원 벌었다.
언니, 나 갈게.
아, 내 아들은 내가 지켜야지. 코테고리, 코테고리, 코테고리가 나는 좋아. 코테고리, 코테고리, 코테고리가 나는 좋아. <coughs> 아우.